요한옥 권사님 기도해 주신 대로 오늘 새로운 사람, 새 사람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는 복된 송구영신 예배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일 오늘 하나님 앞에 마지막 날, 또 내일, 내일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예배할 수 있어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보실 때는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상당히 안 돼 보이죠? 불안해 보이죠? 예, 저게 아마 지금, 어, 곰이 처한 상황이 아니라 사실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불안합니다. 어, 의지할 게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위, 위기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아마도 이, 이 그림은 어, 기후변화와 관련돼서, 어, 찍었던 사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변화해야 될 시점이다 라고 하는 어떤 강력한 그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어, 내가 사진을, 예, 남겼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변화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 누구에게나 다 필요한 것입니다. 어, 다 한, 한 사람 한 사람 할 것 없이요. 다 변화는, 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변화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올해도 다, 올해에 여러분이 경험하셨던, 어, 여러분의 삶의 질이 내년에는 더 나은 삶으로 이렇게, 에, 성장하거나 성숙하거나, 어, 그런 모습으로, 어, 세워져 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낮에 잠시 쉬면서 예, 이, 인터뷰 그를 하나 봤는데 예, 최강희라고 하는 탤런트 인터뷰였습니다. 육 년 전에 새롭게 하소서에 나왔는데 육 년이 지난 지금에 그가 이제 신앙 고백을 하는데 이러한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제가 그때 아주 성령 충만하고 상당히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생각했는데요.
제가 넘어졌었습니다. 이 말을 이제 아주 직설적으로 표현하기를 제가 자빠졌습니다. 이렇게 <laughs> 표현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제가 그때만 해도 어, 그 충만해가지고 새롭게 하소서 나왔었는데 그 뒤로 넘어졌다라는 거예요. 왜 넘어졌냐? 자기가 고백을 하는데 말할 수는 없는데 내 한 가지 그 죄가 또 나를 넘어뜨렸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죄는 성령 충만한 사람도 <laughs> 넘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가 어, 변화를 갖고 싶어하는, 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아마 그냥 이 정도면 돼, 이만하면 괜찮아 라고 하는 생각보다는 삶에 대한 어떤 불만족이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훨씬 낫겠지, 더 좋겠지, 기대 내지 아니면 또한 결단을 하게 되는 것이 연말연시잖아요. 그래서 아, 오늘 올해 이렇게 내가 살았지만 내년에는 좀 더 다르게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결단을 하게 하는 것이 이 송구영신 예배의 어떤 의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최, 최강희 이 배우처럼 어, 때로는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것 같았는데 어, 넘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것은 그가 고백했던 것처럼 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왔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다 누군가 그렇게 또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하는 겁니다. 아, 다 됐다. 아, 이제 이, 이 정도면 괜찮아. 내 신앙 이, 정, 이 정도 수준이면 괜찮은 거야. 아, 괜찮아. 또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어쩌면 우리는 또 넘어질 수 있는 존재라고 하는 것에 대한 에, 그 마음을 가지고 어, 살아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넘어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또 넘어질 수 있고요. 그러나 또다시 일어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 은혜이죠. 그래서 어, 넘어지는 곳에서 또 넘어지기가 쉽습니다. 걸려 넘어지는 거기서 또 걸려 넘어지기가 쉽습니다. 네, 그것을 어, 줄여나갈 수 있는 은혜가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최강희 배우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누군가는 그 누군가도 다 똑같은 그런 죄 하나가 있어요. 뭐 하나일 수도 있고요. 여럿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는 그것을 뭐라고 기록했냐면 어, 썩어져가는 예, 구습이다라고 했습니다. 욕심이라고 했거든요. 유혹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저렇게 발목을 붙잡는 거예요.
우리가 새롭게 되고자 하지만, 새로워지는 존재로 살고자 하지만 어, 옛 모습 그대로 살도록 자꾸 붙잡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길들여져 있는 익숙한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우리가 이렇게 벗어나기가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안 좋은 말로 버릇이라고 하겠고, 어, 그렇죠. 그런 나쁜 버릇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하게 되는 그 버릇이 있거든요. 아, 그런 거죠. 최강희 배우는요, 여자, 여자잖아요. 여자분이잖아요. 근데 자기가 그런 고백을 했던 것 같아요. 술도 끊고요, 담배도 끊고요, 다 했거든요. 근데요, 그게 문제가 아니었어요. 다른 거에서 제가 넘어졌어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술, 담배 끊을 정도로 결단을 하고 새로워졌다고 생각했는데 또 다른 뭔가가 자기 속에서 말할 수 없는 그 무언가가 자기를 자꾸만 붙잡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무언가는 자기만 알죠. 말하지 않기 때문에. 굳이 알 필요도 없고요. 근데 그 무언가, 우리가 넘어지는, 자주 넘어지는 그 무언가를 하나님 앞에서 해결받는 은혜가 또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이 그림에 보여져 있는 것처럼 옛사람, 저기는 옛사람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옷과 여러 가지 옛날의 어떤 모습들, 그거를 저 십자가 밑에 다 벗어났잖아요. 그리고 저렇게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과거의 옛 모습, 어, 욕심을 따라 살았던, 우리 가운데 있는 욕심을, 욕망을 따라 살았던 옛 모습들을, 옛 구습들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따라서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야 된다. 오늘 바울의 교훈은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귀중한 교훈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새롭게 우리의 심령의 변화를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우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어디에 못 박았다고요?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우리를 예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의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옛사람은요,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옛, 옛 구습들, 내 옛 모습들, 이것은 이미 예수를 믿을 때 함께 죽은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예수를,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예수님을 믿었을 때요, 그때 내가 예수와 함께 같이 죽은 겁니다. 네, 그것에 대한 그 인식과 고백을 하면서 그걸 믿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몸이 익숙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습관이 익숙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뭐 죄송하지만 맨날 술집으로 가는 사람이 가는 길이 술집이에요. 그러면 가다 보면 계속 술집으로 가게 돼 있어요. 어느 날 결단해가지고 딴 길로 가야 되는데요. 몸은 술집으로 향하고 있어요. 몸이 거기에 익숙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계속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단숨에 끊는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쉽지 않아요. 습관을 끊어야 되는데 그 습관이요, 그냥 자동이에요. 자동적으로 습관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되면요, 자동적으로 나쁜 습관이요, 그냥 내 몸에 배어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습관은 때로는 말로도 나오죠. 내가 말을 조심해야지 결단을 하는데도요, 어떤 상황이 되면요, 내가 불리해지거나 막 내가 힘들거나 그러면요, 내 입에서 그냥 막 말이 나오는 거예요. 왜? 거기에 너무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삶을 변화되어야 된다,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결단하고 또 새로워지려고 하고 하는데, 때로는 이게 우리의 몸이, 우리의 습관이 우리를 여전히 붙잡고 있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고 나서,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또 옛날에 나쁜 습관대로 살았네, 말했네, 이렇게 인지한 다음부터는요, 그것을 좀 더 좀 더 줄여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거 자체가, 아유, 이제 나는 안 돼, 안 되나 봐라, 이렇게 살 거야. 내가 뭐 언제부터 고상한 척했다고 지금부터는 나는 그냥 이대로서만 살 거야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실수한 것도 인정하고 내가 잘못했다는 것도 알고 깨달아서, 아, 또 넘어졌네 하지만 그러나 또다시 도전하여서 어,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의 길이, 그 습관이 또 새롭게 여러분 가운데 새겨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랜 세월 동안 여러분의 몸에 익혀졌던 여러분 옛날 습관들, 좋지 않았던 습관들이요, 벗어나는 은혜가 성령 안에서 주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성령님은 그것들을 할 수 있게 하십니다. 예, 성령 안에서 마음의 심령의 변화가 일어나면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게 하십니다. 새롭게 하십니다. 그런 여러분의, 여러분의 삶의 변화들이 일어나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따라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예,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과거는 욕심을 따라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을 따라서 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사람으로 이렇게 훈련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 그림은 예수님께서 한 사람을 새롭게 하셨다, 새 사람을 입어라 라고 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잘 표현한 그림입니다. 새 사람을 입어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사람을 입어라 라고 말씀하셨고, 물론 바울 서신에 의하면 그 옷은 그리스도의 옷입니다. 예수의 옷으로 여러분의 삶이 이렇게 또 새롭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 사람, 그것은 예수입니다. 여러분, 예수, 예수가 여러분의 옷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옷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가운을 많이 안 입잖아요. 예, 처음에는 와서 가운을 많이 입었는데 예, 가운을 많이 안 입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은 목사님 왜 가운 안 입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다시 가운을 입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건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가운을 입는 순간 제가 마음가짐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편하게, 편하게보다는 어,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아, 우리가 목사님인, 목사님이라서 아주 특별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에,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고 가까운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느끼게 하려고 사실은 가운을 벗은 건데, 에, 또 그것과는 다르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옷이라고 하는 것이요, 그 사람을 정의를 해요. 그 사람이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그렇게 살아가요.
그러니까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그 옷대로 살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옷을 편하게 입는다고 해서요, 집에서 입는 옷이나 바깥에서 입는 옷이나 똑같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다라고 하면 그분은 그냥, 그냥 일상의 삶이요, 똑같은 거예요. 나가도 그렇고 들어와도 그렇고 똑같아요. 예를 들어 제가 어떤 날은 정말 그런 날이 있어요. 하루 종일 옷을 안 갈아입어요. 잠자던 옷을 그대로 입고요. 바깥에 나가요. 나가서 일을 다 하고요. 다시 잠자러 들어갈 때요, 그 옷을 그대로 입고 자요. 그날은 제가 마음이 어떨까요? 제 마음이 그날은 어떨까요? 어땠을까요? 그러니까 남들은 모르잖아요. 그 옷을 집에서 입었었는지 나올 때 입었는지 그 전날 입었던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누가, 누구는 알아요? 입고 있는 나는 알잖아요. 저는 알잖아요. 저 혼자는 알고 있거든요. 야, 어제 저녁에 입었던 옷을 오늘도 그대로 입고 있네? 자기는 알 수 있어요. 나갈 때 나가서 본 사람은 모르잖아요. 아, 오늘 이 옷을 입고 다녔나 보다. 이렇게 하지만 사실 그 옷을 그대로 입고 가가지고 또 입고 그 다음날도 또 입고, 그렇다면 사실은 그 사람은 그 옷 하나밖에 없는 거죠. 빨아 입을 수도 없죠. 왜? 옷이 하나라면. 빨아 입을 수도 없는 거죠. 그런 형편이라고 할 수 없는 거죠. 그냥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은요, 당연히요, 옷을 갈아입습니다. 오늘 입은 옷이 내일은 또 다른 옷으로 갈아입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마음으로 살려고 하는 그런 정신으로 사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요, 맨날 똑같은 옷을 입을, 입을 수밖에 없어요. 정말 어떤 게 새로워질까요? 그냥 맨날 똑같은 옷을 입으면 그 사람 마음은 새로워진다고 하지만 정말 새로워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옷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내가 어, 내 바깥이, 내 지금 보이는 모습이 예수님으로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포장했다라는 말보다는 예수님의, 예수님으로 나를 이렇게 감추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그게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 모습을 예수님으로 감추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여러분의 모습을 감추셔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처럼, 그리스도처럼, 예수님처럼 이렇게 말도 하게 되시고 예수님처럼 행동도 하게 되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그것을 오늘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새 사람을 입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로 옷 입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어떤 상황이 있든지 예, 여러분의 모습에 예수님이 드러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셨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년 한 해는 그런 한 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뭐 모노 오노레 드 발자크 이분이 쓴 이 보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지라도 내가 변하면 모든 것이 변한다. 그런 말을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하나도 안 변한 것 같아도요, 내가 변하면 모든 것이 변한 것처럼 보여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날마다 변화되어서 새로운 모든 것들이 새롭게 된 것처럼 보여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처음에 예수님을 믿고 믿, 믿어진 다음, 믿게 된 다음에 변화가 바로 이런 변화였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보니까 사물이요, 달리 보여요. 똑같은데요, 내가 변해서 세상을 보니까요, 세상이요, 달라 보여요. 그렇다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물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은요, 변하지 않은 것 같지만요, 변한 것처럼 보여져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변화들이 내년 한 해 여러분의 말에서, 여러분의 행동에서 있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말씀, 예, 이 그림은 아까 아침에 그 시몬의 그 그림인데 못 보여드려서 예, 사진 다시 올렸습니다. 아기 예수님이요, 시므온을 쳐다보고 있어요. 사실 시므온이 뚫어지게 쳐다봐야 되는데 예수님이 더 정확하게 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참 저 그림을 너무 표현을 잘한 것 같아요. 아, 하나님은요, 예, 여러분을 계속해서 주지하고 계셔요. 보고 계셔요. 그런데 어떻게 보시냐면요, 아들로 딸로 보고 계셔요. 아들과 딸로 보고 계시기 때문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요, 자녀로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하고 있건 못하고 있건 어떤 모습이든 간에 하나님은요, 우리를 향하여서 똑같은 관심을 가지고요, 우리를 보고 계셔요. 늘상 같은 눈으로 보고 계셔요. 하나님의 눈은요, 변하지 않으세요. 변하지 않는 영원한 눈으로 우리를 보고 계세요. 근데 그 하나님 보시는 눈은 어떤 눈이냐면 사랑한다 라고 하는 눈이에요.
예수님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눈이 그렇게 하나님의 눈처럼 변화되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막 속상하게 하는 사람이 있고요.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렵게 하는 사람이 있고요. 심지어 날 미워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러더라도요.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야, 내가 너를 사랑해. 네가 어떻게 하든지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여러분도 똑같이 사람들을 향하여 그렇게 보는 은혜가 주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년에 여러분 만나는 사람, 여러분 보게 되는 사람, 그 사람들을 주님이 보시는 눈처럼 그렇게 보는 은혜가 어, 실제로 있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 생각하면서 찬송가 삼백십이 장 다 함께 찬양하시고 결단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